안녕하십니까. 진짜게 무능하고 무책임한 이재명이가요, 산재와 관련해서 진짜게 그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완전히 뭐 자기와 관계없는 것처럼 이런 데 무책임한 말을 내뱉어서 산재와 관련해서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느냐. 자기가 아무리 답답하더라도요, 이런 식의 무책임한 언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뭐라고 했냐. 취임 후에 대형 사업장은 사고가 많이 줄었는데 소형 사업장은 오히려 더 늘어서 전체적으로 산재 사고가 늘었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압박도 해보고 겁도 줘보고 수사도 해보고 야단도 쳐보고 개선할 노력했는데 잘 안 된다. 나도 이게 모르겠다. 이제 포기하겠다. 이런 놈 처음 봤습니다. 제가요, 제가 이게 방송에 오래전부터 산재, 중대재해처벌법, 산재를 여러 번 제가 방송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이게 제 방송을 한 번만 봤어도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예언을 했지 않습니까? 이재명 정권 오 년 동안 그 전에 산재보다 반드시 이게 더 늘어난다. 이렇게 이제 단언했지 않습니까? 이재명 정권 오 년 동안 산재 사고는 더 늘어난다. 더 늘어난다. 이렇게 제가 예언했는데 제 말이 딱 맞았지 않습니까? 이재명도 인정하지 않습니까? 산재가 늘어났다. 너무 답답하다. 나도 이제 모르겠다. 이자가요, 이상하게 그 산재를 제로로 만들겠다. 자기가 소년공 때 산재 당했으니까 산재를 제로로 만들겠다. 이래가지고 이게 그 산재 내면 원청에 그 대표이사 원청에 막 오늘까지 징역 십오 년씩 때리고 영업이익 삼 퍼센트 과징금 때리고 한 번에 다섯 명 죽으면 회사 문 닫게 하고 한 두 명만 사건 나면 뭐 이게 어떻게 정지시켜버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그 정책들을요 남발하면서 자기가 이게 산재는 직접 이제 그 보고해라, 내가 하겠다. 이럴 때요. 이럴 때 제가 이제 그, 야, 이래서는 안 된다. 이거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산재 더 늘어난다. 제가 몇 번 이게 경고를 했지 않습니까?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제가 경고를 한 걸. 그럼 이게 왜 늘어나느냐? 왜 늘어나느냐? 산재 나면요, 대표이사를 사형을 시켜보세요. 그럼 이게 산재가 안 나는가? 사형시킨다면 이게, 그럼 이게 우리 공공부문의 산재도 늘어났어요. 최근에 봤죠? 그 울산의 동서발전 화력발전소 한 번에 일곱 명 죽었잖아요. 코레일, 거기도 이게 세네 명 죽었잖아요. 그 외에도 이게 공공부문의 군대 사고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것도 산재라면서요. 근데 안 없어지잖아요. 그럼 이게 공공부문에 산재 나면 장관들 다 날리고 이재명이 파면시키면 산재가 없어질까요? 안 없어집니다.
안 없어집니다. 처벌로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처벌이 능사가 아닙니다. 자, 이재명이 말을 다, 다시 한번 잘 읽어볼 테니까 천천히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게 이재명이가 뭘 했는지 한번 보세요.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 무식한 놈이 모르는 거. 이재명이는 무식, 무지, 무책임, 뭐 무능, 그 다음에 무도, 하더니 뭐 무자 들어간 다 들어간 게 이재명입니다. 이 무식한 놈이 뭐, 보세요. 산재가 늘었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하잖아. 그게 무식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아니면 제 방송을 봤으면 알 텐데. 그러면서 이게 잘, 그 다음 문장을 제가 잘 말씀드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압박도 해보고, 압박도 해보고, 겁도 주보고, 겁도 줘봤죠. 수사도 해보고, 야단도 쳐보고, 다 이긴 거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야단치고, 수사하고, 겁 주고, 압박 주고, 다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도 안 된다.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줄이려면 조금이라도 이게 산재를 없앨 수는 없어요. 아니, 공공부분에도 산재 많이 나고 우리나라는 위험사회입니다. 현대 위험사회예요. 어느 정도 산재는 용인이 돼야 되는 겁니다. 산재를 제로로 만들겠다는 목표 자체가 비현실적이고, 이거는요, 이거는 이게 우리나라 뭐, 예를 들어 이게 빈대 하나를 잡으려고 초가상가를 다 태워버리자. 이거 똑같습니다. 항상 이 목표는 현실적으로 산재를 조금이라도 이게 감축해 나가보자. 점차적으로. 조금이라도 이게 더 안전사회를 만들자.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게 나가야지 갑자기 내 임기 중에 산재 제로 만들겠다. 이 자체가요, 벌써 이게 목표가 잘못된 겁니다. 그러게 분명히 이재명이가 그것도 아닌데 목표가 현실적으로 이상적으로 이게 불가능한 걸 목표 잡고 정책을 펴면 그게 더 역효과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가 뭘 안 해봤냐? 제가 누누이 강조했잖아요. 처벌이 능사가 아니고 산재의 원인을 기업들하고 같이 산재의 원인을 잘 규명해서 다시 그 산재가 안 나도록 지원해 주라고. 지원해 주라고, 지원을! 예를 들어 이게 건설 현장에 뭐가 이게 물건이 낙하하는데 거기에 뭐 그물망이 있는데 그물망이 너무 이게 중국산만 싸니까 쓰더라. 근데 우리나라에 정품 그물망 좋은 게 많거든요. 방패가 되는. 실제 제 아는 선배가 그 그물을 만들어요. 근데 중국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다 망해요. 근데 중국산 그물은 뚫어버린단 말이에요. 돌이 떨어지면 뚫어버린다고. 그물이 뚫리, 그물이 찢겨버린다고. 또 이렇게 사람이 떨어지면 그물이 막아줘야 되잖아.
근데 뚫려버린다니까? 불량품이니까? 저가 중국산이. 그러면, 그러면 이게 그 기준을 만들어서 건설 현장의 모든 이게 그 낙하 물건을 막는 그물망은 케이에스 구백 정품으로 쓰도록 그 규정을, 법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그 약간 비용은 비싸지만 또 이게 그거는 현실화되면 그건 큰 비용 차이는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게 낙하하는 거 산재에 다 막잖아요. 다 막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산재가 제일 많이 나는 원인이 뭐냐, 과학적으로 이게 분석해서 이걸 제거하는, 이러기 위해서는 이게 정부하고 기업이 머리를 싸매고 또 이게 정부가 지원해 줄 게 있잖아. 규정을 만들어 준다든지 아니면 꼭 필요하면 이게 자금 지원도 가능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머리를 싸매고 해야 된다고. 특히 중소사업장이 많이 난다 하잖아요. 이미 대규모 사업장은 다 이게 뭐 워낙 조심하고 이게 다 투자하니까. 그러면 이게 중소사업장이 열악하잖아. 열악하니까 이게 그 산재를 막기 위해서 너가 예를 들어 오십 인 미만 중소사업장이 있다. 그래, 어느 부분이 제일 위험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사전 예방. 그래, 이게 위험한데 우리가 이걸 좀 개선하니까 비용이 없습니다. 이러면 이게 비용을 좀 지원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기업과 서로 이게 소통하면서 지원하면서 또 이게 꼭 필요한 산재 막는 기술이 있으면 정부가 개발해서 보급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노력을 해나가야 되잖아요. 그냥 이게 무조건 징역 십오 년, 뭐 영업이익 과징금 삼 퍼센트, 또 이게 영업정지 문 닫아라. 이래가지고 이게 되느냐고. 뭔가 과학적으로 원인을 규명하면서 서로 이게 정부가 할 일은 정부하고 기업이 할 일은 기업이 하면서 지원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몇 번 이야기했잖아. 이재명 좀 보라고 봐. 방송 좀 보라고. 그 아무도 장관들 똑바로 말하는 놈이 없냐? 그냥 무조건 처벌이 명사면 북한 같으면 그럼 산재 하나도 안 나겠네. 산재 나면 사형, 산재 나면 사형 이러면 하나도 안 나겠네. 진짜 황당합니다. 지금 현재 그 우리 산재가요, 이천이십이 년에 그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됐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것 때문에 기업들 다 떠나갑니다. 오죽하면 그 미국의 상공회의소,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에서 이게 뭐랬냐면, 대한민국은 대표이사 씨이오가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사유로 교도소 갈 수가 있다. 이런 상태에서 이게 어떻게 기업하느냐. 오죽하면 이게 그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에서 이야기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게 지엠이 그렇잖아요. 한국 지엠 뭐 이런 보면 이게 대표이사를 막 처벌하고 지금도 재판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떠나버린다고요.
이런 식으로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아니 대표이사가 오너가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내가 교도소가 십오 년 산다면 한국에서 누가 사업하겠냐고. 다 떠나지. 누가 사업하겠냐고. 쟤부터 지금 여기 공장에 그 가업을 승계 안 하고 문 닫고 파는 게 천 개가 넘는다는 일 년에 한 사백 군데 정도 된대요. 왜? 한국에서 기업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아들 자식들 다 물려받으려 안 한대. 아빠 내가 이게 물려받았다가 하고야 노, 노조도 힘들고 나 이게 교도소 갈 수 있다. 차라리 난 내 하고 싶은 거 갈게. 그 아빠 이게 굴뚝산업 뭐 지금 사람 구하기도 어렵고 전부 외국인밖에 없는데 이러다가 외국인들 사고 나면 나 교도소 가는데 내가 아빠 사업 안 이어받겠더라가 일 년에 문 닫는 기업이 제가 따로 방송 통계하겠지만 일 년에 그 사백 개 육박합니다. 삼 년 동안 천몇백 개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 기업하기 어려운데 그 중에 하나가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처벌법. 따라서 저는 이런 처벌 만능으로 뭘 해결하겠다는 이 발상부터가 아주 그 잘못됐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우리가요, 예를 들어 마약도 그래요. 마약도 뭐 처벌을요, 갑자기 뭐 두 배로 올린다. 그런데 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게 없어지지 않아요. 더 은밀하게 몰래 하죠. 뭔가 이게 그 근본적인 서로 대책을 세워야지 처벌만 가지고 이게 다 뭐든지 해결할 수 있으면요. 다 살인죄가, 보세요. 살인죄가 다 사형시킨다. 무기징역이다. 처벌 올리도요. 그러면 이게 그 살인죄가 없어지겠습니까? 없어지느냐고. 이거야말로 이게 진짜 잘못된 방식이고, 항상 중요한 거는 사전에 예방이고요. 예방을 하려면 기업하고 정부가 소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원인을 규명해서 사전에 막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원을. 그 지원하는 게 꼭 금전적인 지원 외에 법규라든지 여러 가지로 이게 그 꼭 필요한 거, 쓸데없는 규제를 만들면 안 되고, 뭔가 이게 꼭 필요한 안전 규제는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말한 중국산 그물망이나 이게 이런 걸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제대로 이게 안전 시설은 이게 구비, 구비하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여튼 그 지금 참 이게 그 심각합니다. 여러 가지로. 그러기 그 하청도 그래요. 처음에 이게 건설이든 조선이든 하청, 재하청, 재하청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게 뭐 하청, 재하청 업체들이 산재하면요, 원청업체 사장을 처벌하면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게 원청업체 사장이 구속되면 안 되잖아. 그럼 이게 그 하청을 안 주고요. 원래 이게 직영으로 하자, 직영하자. 이래 되면 이게 하청업체들은 망하는 겁니다. 다 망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남의 책임을, 자기 책임의 대원칙을 무너뜨리면 안 돼요. 우리 근대형법은 자기 책임의 원칙, 남의 일로 내가 구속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따라서 이게 그 하청이 사고가 많이 나는데 이걸 원청 대표이사를 처벌하는 걸로 해결한 게 아니고 오히려 이제 그 하청이 어렵잖아요. 그럼 정부가 지원해줘서 하청이 어떤 어떤 위험이니 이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도와줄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하청업체 지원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야 된다. 무조건 이게 그 하청업체 사고를 원청업체 책임 물어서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여튼 그 중대재해 처벌, 산재에 대해서 이재명의 정책은 이미 실패로, 이미 완전히 빵점 실패로 드러나고 있다. 근데 이재명이는 그 원인도 모르고, 야, 나도 모르겠다. 답답해 미치겠다. 내가 야단도 치고 겁도 주고 수사도 하고 처벌도 하고 했는데 미치겠다. 나 이제 모르겠다. 이러고 있으니 이게, 이게 대통령이 할 짓입니까? 제대로 여러 여론을 들어보고 제대로 된 이게 대책을 내놔야 된다. 그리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이게 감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하청, 재하청 구조가 있고 우리나라 노동자들이 거의 다 외국인들이고 고령화되고 있고 또 이게 완벽하게 맞기에는 이게 재정 부담이 엄청 커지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가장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는 이게 산재를 감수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어느 정도 비용 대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느냐, 가장 이 경제학적으로 효율성 있게 접근해야 된다. 이걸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하여튼 이재명의 산재 정책은 이미 대실패로 끝났다. 앞으로도 이거 희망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